첫 번째 사원이 여기에 있었어. 자, 가서 파괴하자.
군주님, 침입자들이 사원 안으로 침투했습니다. 곧 이곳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. 진입로를 봉쇄해라. 난 주인님께 이 사실을 알리겠다. 아몬의 검이 뜻하는 대로.
지금이 기회다. 프로토스를 처치해라.
언제 그 말 나오나 했. 편하게 잘 들린다. 정신 바짝 차리라고. 격식 차릴 거 필요한 게 뭐지?
이 불신자들을 공허 속으로 쫓아내라!
훌륭한 결정이야. 정신 바짝 필요한 게 뭐지? 잘 들린다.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격식 차릴 거 없어. 편하게 말. 정신 바짝. 승리는 격식 차릴 필요한 게 뭐지? 잘 들린다. 좋아. 전진. 합리적인 요청이야. 그렇지. 편하게 말하라고. 잘 들린다. 편하게 말하라고. 자, 서둘러. 필요한 게 뭐지? 승리는 따로. 정신 바짝 차리라고. 격식 차릴 거 없어. 정신 바짝. 승리는 따로. 필요한 게 뭐지? 격식 차리. 잘 들린다. 정신 바짝 차리라고. 그래, 알았다고. 훌륭한 결정이야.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좋아. 합리적인 요 격식 차려. 잘 들리. 편하게 말. 필요한 게 뭐지? 전진. 잘 들린다. 자, 정신 바짝 차리라. 필요한 게 뭐지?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편하게 말. 격식 차릴 거 없어. 편하게 말하라고.
이 지역들을 후방에서 공격해 파괴해 주신다면 학살에 동참하겠습니다.
끝이 보인다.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전진. 정신 바짝 차리라. 잘 들린다. 필요한 게 뭐지? 승리는 따라온다. 잘 들린다. 편하게 말하라고. 격식 차릴 거 없어. 정신 바짝 차리라고. 편하게 말하라고.
필요한 게 뭐지? 잘 들린다. 정신 바짝 차려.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
원시 바퀴 도움이 된다. 약은
격식 차릴 거 없어. 필요한 게 뭐지? 편하게 마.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잘 들린다. 부식성 폭발을 사용하면 이 혼종의 갑옷을 갉아먹을 수 있어. 합리적인 요청이 필요한 게 뭐? 격식 차릴 거 없어. 훌륭한 결정이야. 잘 들리. 정신 바짝 차리라고. 편하게 말하라고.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필요한 게 뭐지? 잘 들린다. 격식 차릴 거 없어. 그래, 알았다고. 좋아. 끝이 보인다. 합리적인 요청이 훌륭한 결정이야. 전진! 자, 서둘러. 끝이 보인다. 훌륭한 결정이야. 편하게 말하라고. 승리는 따라온 당. 필요한 게 뭐지? 정신 바짝 차리라고. 잘 들린다. 격식 차릴 거 없어. 그래, 알았다고. 전진! 잘 편하게 말하라고. 정신 바짝. 승리는 따라온. 필요한 게 뭐지? 격식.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합리적인 요청이. 좋아. 끝이 보인다. 좋아. 훌륭한 결정이야. 전진! 그래, 알았다고. 자, 서둘러. 훌륭한 결정이야. 필요한 게 뭐지? 끝이 보인다. 잘 들린다. 편하게 말하라고. 합리적인 요청이군. 그래, 알았다고. 자, 서둘러. 전진. 정신 바짝. 승리는 따라온 당. 격식 차릴 거 없어. 정신 바짝 차리라고. 격식 차릴 거 없어.
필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좋아. 훌륭한 결정이야. 끝이 잘 들린다. 합리적인 요청이야. 자, 서둘러. 전진. 정신 바짝 차려. 그래, 알았다고. 필요한 게 뭐지? 좋아. 끝이 보인다. 자, 서둘러. 격식 차릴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훌륭한 결정이야. 그래, 알았다고. 좋아. 합리적인 요청이야. 끝이 보인. 잘 들, 편하게 말하라고. 자, 서둘러. 필요한 게 뭐지? 합리적인 요청이야. 승리는 따. 격식 차릴 거 없어. 정신 바짝 차리라고. 잘 들린다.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필요한 게 뭐지? 편하게 말하. 격식 차릴 정신 바 편하게 말하라고. 훌륭한 결정이야. 그래, 알았다고. 끝이 보인다. 잘 들린다. 승리는 따라온 당상. 필요한 게 뭐지? 격식 차릴 거 없어. 합리적인 요청이. 정신 바짝 차려. 잘 들린다. 격식 차릴 거 없어. 좋아. 편하게 말. 필요한 게 뭐지? 전. 편하게 말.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잘들 격식 차릴 거 없어.
진정한 공허의 늘 기다린다.
정신 필요한 게 뭐지? 격식 차릴 거 없어. 필요한 게 뭐지? 잘 들린다. 전진. 좋아. 승리 편하게 정신 바짝 차리라고. 편하게 말하라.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잘들 필요한 게 정신 바짝 차리. 격식 차릴 거 없어. 편하게 말하라. 잘 들린다. 정신 바짝 차리라고. 격식 차릴 거 없어. 필요한 게 뭐지?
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
나의 무리 원시 헤드라리스크가 왔다.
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정신 바짝 차- 편하게 말하라. 필요한 게 뭐? 잘 들린다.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최후의 결정이 다가오는군. 진실의 인도자시여. 테란은 실패했고 결국 침입자들을 이곳까지 들이고 말았습니다. 위대한 작업이 위험에 처했습니다.
두려움을 버려라 말라시오. 구원이 머지않았으니 너희의 우주는 곧 고통에서 벗어나리라. 너희 백성들에게 전쟁을 준비시키고 내 명령을 기다리거라.
그리하겠습니다.
이제 남은 동력 연계기는 하나. 파괴해라.
사원을 지켜라! 이 괴물들을 쓸어버려라!
격식 차릴 거 없어. 노아. 자, 서둘러. 잘 들린다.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전진! 편하게 말하라고. 필요한 게 뭐지? 끝이 보인다. 정신 바짝 차려.
이놈들을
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격식 차릴 거 없어. 에, 필요한 게 뭐지? 잘 들린다. 승리는 따로 편하게 말, 정신 바짝 편하게 말하라. 격식 차릴 거 없. 잘 들린다. 정신 바짝 차리라.
우리의 목숨을 주인님께!
필요한 게 뭐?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자, 서둘러. 좋아. 훌륭한 결정이야. 합리적인 요청이야. 격식 차릴 거 없어. 필요한 게 뭐지? 잘 들린다. 정신 바짝 차려. 편하게 말하라. 필요한 게 뭐지? 전진! 그래, 알았다고.
이끌어 주십시오.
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격식 차릴 거 없어.
아무리 발버둥 쳐봐야 신성한 불길을 피할 수는 없다.
끝이야. 정신 바짝 차리라고. 편하게 말하라고. 승리는 잘 들린다. 필요한 게 뭐? 잘 들리. 편하게 말하라고. 격식 정신 바짝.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필요한 게 뭐지? 편하게 말하라고. 격식 차릴 거 없어. 잘 들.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정신 바짝 차리라고. 좋아. 전진. 훌륭한 결정이야. 필요한 게 뭐지? 격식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자, 서둘러. 잘 들린다. 편하게. 정신 바짝 차리라고. 필요한 게 격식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편하게 말하라. 잘 들, 정신 잘 들린다. 끝이 보인다. 정신 바짝 차리라고. 격식 차리. 승리는 필요. 승리 필요. 편하게 말하라. 잘 들린다. 격식 차릴 거 없어. 편하게 정신 바짝 차. 필요한 게 뭐지? 편하게 필요한 게 뭐지? 승리는 정신 바 격식 차릴 거 없. 잘 들린다. 자, 서둘러. 좋아. 전진. 격식 차릴 거 없어. 잘 들린다. 정신 바짝 차리라. 편하게 말하라고. 잘 들린다. 정신 바짝 차리. 승리는 따라온 당. 편하게 말하라고. 끝이 보인다. 그래, 알았다고. 훌륭한 결정이야.
격식 차릴 거 없어. 필요한 게 뭐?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합리 격식 차릴 거 없어. 필요한 게 뭐지? 편하게 말하라고. 정신 바짝 차리라고. 전진! 자, 서둘러. 좋아. 훌륭한 결정. 잘 들린다. 편하게 말하라고. 잘 들리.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끝이 보인다. 정신 바짝 격식 차릴 거 없어. 승리는 따라온. 필요한 게 뭐지? 잘 들린다. 격식 차릴 거 없어. 필요한 게 뭐지? 정신 편하게 말하라고.
나의 무리가 추가로 합류하였다.
격식 차릴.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정신 바짝 필요한 게 잘 편하게 말하라고. 격식 차릴 정신 바짝 차리라고. 합리적인 요청이요. 전진! 훌륭한 결정이야. 자, 서둘러. 편하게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잘 들. 이끌어 주십시오. 필요한 게 뭐지? 이끌어 주십시오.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끝이 보인다. 필요한 게 잘 들린다. 격식 차려 정신 바짝 차리라고. 합리적인 요청이야. 좋아. 전진! 편하게 말, 격식 차릴 거 없어. 편하게 말하라고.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정신 바짝 차리라고.
You are finally cornered. Tal'Darim, the true God demands their death. Do not fail him.
자, 서둘러. 격식 차릴 거 없어. 정신 바짝 차리라고. 승리는 필요한, 잘들 필요한 게 뭐지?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격식 차릴 거 없어. 편하게 말하라. 정신 바짝 차리라고. 끝이 보인다. 합리적인 요청이요. 훌륭한 결정이야. 잘 들린다. 전진! 좋아. 자, 서둘러. 합리적인 요청이요. 자, 서둘러. 격식 편하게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네, 알았다. 훌륭한 결정이야. 필요한 게 뭐지? 정신 바짝 차리라고. 잘 들리. 필요한 승리는 편하게 말하라고. 격식 차릴 정신 바 격식 차릴 거 없어. 필요한 게 뭐지? 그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전 정신 바짝 차리라고. 좋아, 잘 들린다. 편하게 말하라고. 격식 차릴 거 없어. 정신 바짝 차리라고. 그래, 알았다. 합리적인 어둠의 신이 보낸 분노를 마주하거라. 자, 서둘러. 승리는 필요한 게 뭐? 편하게 말하라고. 전진. 끝이 보인 필요한 게 뭐지? 좋아. 자, 서둘러. 끝이 보인다. 정신 바짝 잘 들린다. 격식 차릴 편하게 정신 바짝 차려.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훌륭한 결정이야. 잘 들린다. 필요한 게 뭐지? 편하게 말하라. 정신 바짝 차리라. 첫 번째 사원을 무력화했다. 수정이 모두 산산조각 났어. 수정의 힘은 이제 군단이 가져간다.
The keystone shall usher you unto hope. 구원은 오직 내 손을 통해서만 이루어지리니 너희의 고통을 끝내주마.
시간이 얼마 없어.
그래, 알았다. 승리는 따로 잘 들린다. 격식 차릴 거 없어.
나의 무리는 싸울 준비가 됐다.
자, 서둘러. 승리는 격식 차릴 거. 정신 바짝 차려. 잘 들 필요한 게 뭐지? 승리는 따로 편하게 말하라. 격식 차릴 정신 바짝 차려. 훌륭한 결정이야. 격식 잘 들리 필요한 게 잘 들리 편하게 정신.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필요한 게 뭐지? 끝이 보인다. 승리는 격식 차릴 거 없어.
정신 바짝 차리라. 편하게 말하라. 정신 바짝 차리라. 합리적인 요청이. 훌륭한 결. 잘 들린다. 필요한 게 뭐? 격식 차릴 거. 편하게 말하라.
너희 음흉한 손길을
승리는 따로 필요한 게 뭐지? 승리는
지킨다.
격식 차릴 거. 정신 바짝 차리라. 편하게 말하라.
네가 너희를 해방시켜주마.
정신 바짝 차리라. 필요한 게 뭐? 잘 들리. 정신 격식 차릴. 편하게 말하라. 승리는 따라온다. 편하게 말하라. 잘 들린다. 승리는 필요한 게 격식 차릴 거 없어. 필요한 게 뭐지? 승리는 따라온다. 격식 차릴 거 없어. 잘 들린다. 편하게 정신 바짝 차리라. 편하게 말하라. 정신 바짝 차리라. 잘 들린다. 필요한 게 뭐지? 격식 차릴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필요한 게 뭐지? 격식 차릴 거 없. 잘 들린다. 승리는 따라온다. 편하게 말하라. 정신 바짝 차리라. 편하게 말하라. 끝이 보인다. 격식 차리 잘 들린다.
공격받고 있습니다.
필요한 게 뭐지? 좋아. 격식 차릴 것. 정신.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. 자, 서둘러. 훌륭한 결정이야. 훌륭한 결정이야. 전진.